안녕하세요. 한번 잘라봐.
아, 진짜.
응.
이거 녹음이
꼭다리 잘라야 돼, 꼭다리.
기다려, 기다려. 엄마 오픈 이렇게.
응. 응.
아빠 손 하.
한번 잘라봐. 여기 자.
잠깐만.
자.
응, 아이고 이뻐. 안녕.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이렇게.
엄마가,
잠깐만, 아빠. 이렇게. 잠깐만 기다려, 아나 기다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여기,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렇게, 이렇게 봐봐.
어.
손, 손.
아, 쟤 웃는 것도 따라하네.
오케이. 오케이.
안녕. 응, 안녕.
어이, 지금. 조심하.
응, 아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사진 봐. 사진.
엄마 봐.
또기 손.
<laughs>
이렇게, 이렇게. 호수 안 돼.
응.
알았어.
응.
자, 카메라 보였어?
응.
오케이, 가. 삼촌 봐. 삼촌 봐. 삼촌.
<laughs> 이렇게 봐. 이렇게. 아.
오케이. 조심히 놔둬, 놔둬.
어.
조심, 조심.
어. 자, 가면서 냄새를 계속 맡아봐.
어, 애기 이따가.
어. 냄새 계속 맡아봐. 냄새를 맡으면서 가봐요.
아빠 smell 아빠 봐.
그 저희는 제초제 같은 거 하나도 안 줘요.
아, 예. 풀이 많구나.
예.
괜찮아.
가자.
풀이 이게 다 떨어지면서 다 다른 비료가 된대요, 이게. 냄새 맡으면서 가요.
아빠, 다스미 smell 봐.
<laughs> 어.
다스미. 빨리 다스미 smell.
응. 안녕.
You choice.
안녕. 어, 그냥 웬만한 건 다 맛있어요. 근데 더 맛있는 거 고르려고. 왜냐면 맡은 데는 한 2주, 3주 내에 다 따는 거거든요. 근데 이건 지금 나무에 다 있으니까. 그래서, 응. 냄새 다 잘 나죠? 응.